국민 프로듀서님 안녕하세요. 저는 스타쉽 함원진 연습생입니다. 우리 국민 프로듀서님께서 응원해주신 덕분에 dear101 1단계를 달성해서 이렇게 꼬깔콘 스낵박스를 얻게 되었습니다. 와, 정말 생각지도 못한 이런 사랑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제 옆에 변치 않게 있어주실 거죠? <laughs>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맛있게 먹을게요. 안녕하세요. 국민 프로듀서님, 스타쉽 소속 함원진 연습생입니다. dear101 2단계를 달성해서 이렇게 비타민 이너비 박스를 얻게 되었습니다. 우리 국민 프로듀서님들께서 후원 열심히 해주신 덕분에 제가 이렇게 또 선물을 받게 되네요. 우리 국민 프로듀서님들이 저 비타민 먹고 힘내서 연습 열심히 하라는 의미를 알고 저 역시 연습 열심히 해서 꼭 무대 위에서 좋은 모습만 보여드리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국민 프로듀서님 안녕하세요. 저는 스타쉽 연습생 함원진입니다. 이번에 dear101 3단계를 달성하여 이렇게 프랭코스 뷰티 박스를 받게 되었습니다. 국민 프로듀서님이 열심히 계속 응원해주신 덕분에 제가 이렇게 많은 걸 받아갈 수 있는 것 같아요. 박스 안에 있는 놈들로 더 이뻐져서 더 예쁜 무대 만들어 보겠습니다. 꼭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안녕하세요. 국민 프로듀서님, 스타쉽 연습생 함원진입니다. 제가 dear101 4단계를 달성하여 이렇게 MCM 모자와 인형을 받게 되었습니다. 와, 우리 국민 프로듀서님, 이제 마지막이 정말 다가오고 있는데 이렇게 마지막까지 저를 응원해주시고 사랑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진짜 이제 파이널 무대밖에 안 남았는데 저 열심히 연습하고 있으니까 국민 프로듀서님 꼭 파이널 무대도 기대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끝까지 사랑해주세요.